안녕하세요. 달리는 이곳은 청주시 청원구 우암동입니다. 앞에 보이는 상가 건물이 오늘의 주인공이고요. 일 층 좌측 초록색 간판부터 일 층 우측에 있는 노란색 간판까지가 오늘 건물의 경계가 되겠습니다. 청주대학교와 도보로 약 이, 삼 분 거리고요. 전면 도로가 넓어서 가시성이 매우 좋습니다. 건물 내부는 매우 오래됐지만 현재 만실이고요. 건물 뒤쪽으로도 땅이 넓어서 상가 건물 자체로 사용하시는 것도 좋지만 건물 철거 후 신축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에게 매우 적합한 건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뒤편 토지가 매우 넓습니다. 그럼 오늘 보신 상가 건물 정보 소개해 드릴게요. 청주시 청원구 우암동 청주대 부근에 위치해 있고요. 대지 면적은 백십육 평, 용도지역은 일반 상업지역, 건물 연면적은 백칠십구 점 사 평, 사용 승인은 천구백팔십사 년 칠월 이십오일에 받은 지상 삼 층, 지하 일 층, 상가 여섯 개로 구성된 올근생 건물입니다. 엘리베이터는 없고 현재 만실 상태예요. 매매 금액은 십일억, 대출은 없으나 매매 금액의 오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가능하고요. 실투자금 십억 육천만 원 투자했을 때 순월세가 이백구십육만 원이 나오는 수익률 삼 점 삼오 퍼센트의 상가 건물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가 건물 자체로 활용하셔도 되고 건물 철거 후 신축하실 분들에게도 적합한 그런 건물입니다. 자, 오늘 물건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부디 있을 때 잡으세요. 그럼 전 손님들 연락을 기다릴게요.